육 다시 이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서로 다른 두 이차 함수 위에 각각 점 A랑 점 C를 잡고 직선 y는 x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B랑 D를 잡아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네. 그리고 걔는 정사각형이 된대. 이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해달라네. 이 문제는 좀 작정하고 만든 거라서 따져야 될 게 많거든. 어, 천천히 해보자. 먼저 이런 문제 나왔을 때 y는 x 위에 점이 나와 있다면 요거 위주로 문제를 해결하면 좋거든. 왜 그러냐면 y는 x 위에 점이 지금 b랑 d가 있는데 만일 내가 점 b의 좌표를 이렇게 a로 잡는다면 y좌표도 a가 되는 거거든. 그러면 딱 봐도 얘가 계산이 간단해 보이잖아. 그리고 또 다른 점 d의 좌표도 x좌표와 y좌표가 같도록 나올 거고. 일단 요게 좀 중요한 이제 식을 해결해 나가는 힌트가 되는 거고, 문제에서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거든. 그럼 넓이는 당연히 내가 한 변의 길이를 알면 구할 수가 있지. 왜냐면 에이비의 길이랑 비씨의 길이가 똑같을 테니까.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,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를 내가 m 이렇게 잡을 거야. 그럼 어떻게 되는지 잘 보면 b의 좌표를 a, a라고 놓고 c의 좌표는 x축으로 m만큼 같겠지. 그러면 a 플러스 m, a라고 쓸 수가 있고, a의 좌표는 x좌표는 a 그대로이되 y좌표는 a 플러스 m이라고 쓸 수가 있겠고, d의 좌표는 a 플러스 m, a 플러스 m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래 놓고서는 a좌표하고 c좌표가 원래 있는 이차 함수에다가 내가 각각 이 값들을 대입할 거야. 그럼 식이 두 개가 나오겠지. 걔를 풀 건데, 그럼 하나씩 해보자. 점 C는 y는 x제곱 위에 있는 거다. 이거 잘못 대입하면 안 돼. 그러면 a 플러스 m의 제곱이 a다 이런 식이 나오게 되고, 그 다음 점 A는 요 밑에 있는 요 이차 함수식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일이 a 플러스 m이다 이렇게 나오지. 이거 두 개를 보면 서로 다른 두 식인데 변수 두 개잖아. 그러면 어떻게든 풀면 답이 나오게 되거든. 요거를 좀 고민을 해보면 밑에를 일단 좀 전개를 해보면 마이너스 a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은 a 플러스 m이다 이렇게 나와서 요거 없어지고, 그러면 m은 m은 마이너스 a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a 이렇게 나오네. 그러면 얘를 다시 이제 본래 첫 번째 식에 대입해가지고 어떻게 a를 구하면 뭐가 될 것 같거든. 그래서 대입해보면 A 플러스가 아니고 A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a를 제곱하면 a다 이렇게 나오네. 얘는 음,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를 제곱해서 a가 나왔다. 요거지. 얘를 또 이렇게 전개를 하기 전에 이게 a로 묶이잖아. 그러면 a의 제곱이 나오고 그 다음 제곱식이니까 그냥 부호를 바꿀게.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고. 그게 a다. 이렇게 나오겠지. 그러면 a는 그냥 약분을 해버리고 a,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일이다 해서 얘를 그냥 전개하게 돼버리면 a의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사에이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사에이 그리고 얘 넘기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나오지. 그럼 삼 차 방정식인데 얘를 잘 보면 풀 수가 있어. 조립제법으로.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풀어요. 그럼 일하고 마이너스 사하고 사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고 일 넣으면 되지. 그럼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 해서 일하고 뭐 여기는 당연히 뭐 이렇게 없어지겠지. 그럼 얘가 a 마이너스 일 그리고 a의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일은 영이다 해서 a 값을 구할 수 있는데 이게 딱 보이는 a는 일이 답이었으면 참 좋겠지만 그럴 수가 없는 게 a가 일이라면 b의 좌표가 지금 일 콤마 일이라는 건데 일 콤마 일은 여기 있거든. 그림상으로 이게 불가능하지. A는 일보다 작은 값이어야 돼. 그래서 a 값은 여기 어딘가에 있고 실제로 얘 판별식 한번 해보면 판별식이 삼, 삼, 구에다 마이너스 사니까 이게 영보다 커가지고 a 값이 여기 안에 있는 거야. 그러면 a는 이거 근의 공식 쓰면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게 삼, 삼은 구에다 사 빼면 오 이렇게 되는 거네. 아까 말했듯이 a는 일보다 작아야 되지. 그럼 삼 플러스 루트 오가 아니라 a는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는 거고, 이게 거의 다 왔어. 문제에서는 A, B, C, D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지. 그러면 요 한 변의 길이인 m의 제곱을 구해야 돼. M의 제곱. 근데 m 값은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a였단 말이야. 그러면 내가 a 구했잖아. 얘를 제곱하고 뺀 다음에 a를 더하면 되겠지. 어 근데 계산 이렇게 안 할 거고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요거의 근이 위에처럼 나왔거든. 그럼 a의 제곱 마이너스 삼, a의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일은 영인 거니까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일이라고 바꿔 쓸 수 있거든. 플러스 일. 얘를 위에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a가 바로 내가 구하는 m값이 되는 거지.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, 이 바로 m인 거고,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좀 더 계산이 편하지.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곱하게 되면 이는 약분이 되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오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오가 왜 안 나와 이거, 바로 m 값이 되는 거네. 내가 원하는 건 m의 제곱, 즉 정사각형의 넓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오를 제곱하게 되면 이게 사, 오니까 구 마이너스 사 루트 오 이렇게 나오지. 얘가 답이다.